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월 육일 화요일 아침입니다. 하나님 은혜와 평강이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천만 성도 큐티하는 그날까지 우리 함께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삼십 절에서 삼십팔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삼십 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아멘. 급하게 천사의 손에 이끌림 받아서 소돔과 고모라 성에서 탈출한 어, 롯이 너무 두려웠죠. 그래서 급한 나머지 저 산까지 가기에 우리가 두려우니 이 앞에 있는 작은 성, 작은 성 소알성에 우리로 하여금 들어가게 해달라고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약속하셨습니다. 소알성을 멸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자, 소알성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하늘에서 유황불이 떨어가, 떨어져서 소돔과 고모라를 불태워버리는데 롯의 아내가 미련 때문에 그리고 탐욕 때문에 뒤돌아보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뒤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광경을 지켜본 롯과 그의 두 딸은 너무나 소스라치게 놀라게 된 것이죠. 이 소알성에서 자기의 생명을 붙였지만 지킬 수는 있었지만 그 아내가 소금기둥으로 변하는 모습 속에서 너무나 큰 충격을 받았기 때문에 아마 그들은 이 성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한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소알에 있는 그 사람들도 두려웠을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심판이 두려웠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소돔에게, 소돔과 고모라의 그 불과 유황비를 내리셨던 것처럼 이 소알성에도 아마 내리시지 않을까에 대한 그런 두려움, 그리고 엄마가 이렇게 소금기둥으로 변한 것에 대하여서 우리도 혹시 하나님 앞에서 소금기둥으로 변하지는 않을까에 대한 이런 트라우마, 이런 것들이 그들에게 있어서 아마 심리적인 큰 작용을 했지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분명히 천사를 통하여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을 멸하지 않겠다고 말이죠. 근데 왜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두지 아니하고 그들의 염려와 생각들로만 더 걱정을 하고 두려워하는 것일까요? 믿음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뿌리를 내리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그들이 두려워하는 나머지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산으로 올라갔는데 산속에서 거주하면서 뭐 먹을 것이 있나요? 거주할 곳이 있나요? 그래서 산속에 동굴로 들어가게 됩니다. 동굴에 들어가는 것이 사람이 살 도리입니까? 그래서 동굴에서 롯과 두 딸이 거주하기가 참 불편하죠. 그러니까 두 딸이 생각을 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세상의 도리를 따라서 우리가 여기에서는 아버지로 늙었고 배필될 사람들이 우리가 여기에서 우리가 동굴에 사는 처지가 되었는데 얼마까지만 해도 우리 소돔성에서 아주 멋지게 고귀하고 예쁘게 아름다운 귀부인으로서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우리가 신세가 아무것도 없다. 이 동굴에서 살아가는 처지가 되었는데 누가 우리에게 어, 시집 어, 오라고 말할 사람이 있겠는가?
이러다가 우리 아버지도 죽고 우리도 다 여기에서 대를 못 잇고 죽으면 큰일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서 아버지 대를 잇는 것이 낫겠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아버지에게 술을 잔뜩 먹이고 제정신으로는 안 되니까 술이 취한 상태에서 아버지를 성적으로 유혹하여서 큰 딸이 아버지와, 아버지와 성관계를 맺고 그 다음 딸이 두, 두 번째 딸이 또 아버지와 성관계를 맺어서 아이를 가지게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에서 롯은 잠에서 깨어났지만 전혀 깨닫지 못하더라. 눕고 일어난 것에 대해서 전혀 롯은 깨닫지 못하더라. 그 후에 결과적으로 두 딸이 아버지로부터 임신하여서 아이를 낳았는데 바로 모압과 암몬 자손, 암몬 자손의 조상 벤암미를 낳게 되었다. 옳은 방법이 아닌 전혀 다른 방법. 그들이 취한 것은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세상의 도리를 따라서, 세상의 도리를 따라 찾다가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도리를 따라 가다가 결국 그들의 집안이 하나님으로부터 완전히 멀어져 버리는, 이스라엘과 끊임없이 대결 구도에 빠져있는 모압과 암몬 자손의 조상을 낳는 결과를 낳게 된 것이죠. 아브라함의 가족으로부터, 하나님의 축복의 가족으로부터 시작한 롯의 가정의 파멸이 어떻게 되는지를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떠나서 눈에 보기에 좋게끔, 눈에 보기가 좋아서 그것을 따라갔던 롯이 결국은 살기 위해서, 더 잘 살기 위해서 소돔성으로 갔다가 결국은 소돔성에 멸, 소돔성에서 세속화되어 버리고, 그리고 그것에 탈출해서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한 번 더 회개하고 살 기회를 주셨지만 말입니다. 소돔성에서 끄집어냈다는 것은 아브라함의 기도, 중보기도로 인하여서 롯에게 다시 한 번 더 소돔성과 같은 세속화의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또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따라서 순종하며 살 것을 기회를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가정은 이미 세속화에 물들어져 있어서 하나님의 법도가 아니라 세상의 도리를 쫓아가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기를 축복하고 오직 우리가 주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며 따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세상의 이치와 세상의 도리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기회를 귀하게 여기고 말씀으로 돌아오는 저와 여러분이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불신의 선택이 야기한 비윤리적인 출산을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전적으로 신뢰하지 못하고 인간의 도리를 쫓아서 나아갔던 롯의 두 딸의 그 만행을 바라봅니다. 하나님, 그리하여서 그 가정이 완전히 깨어져 버린, 그런 어처구니 없는 그런 상황들을 바라봅니다. 소돔, 그리고 소알성, 산, 그리고 동굴, 그리고 비참한 출생들. 가면 갈수록 쪼그라들고 가면 갈수록 비참해져가는 롯의 가족의 일대기를 바라보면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아니라 세상의 도리를 따라 추구하다가 그 결과를 낳게 된 사실을 오늘 우리에게 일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오직 우리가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나아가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길 축복합니다. 아멘.